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과 말씀과 오다시 오늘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이학진 전도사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65편에서 67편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중심 구절을 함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시편 67편 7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시편 65편은 총 3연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연은 시인이 시온에 계신 거룩한 하나님께 사람이 드려야 할 마땅한 반응인 기다림, 찬양, 서원에 대해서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해 주심을 고백하며 이러한 은혜를 누리는 자는 복이 있다고 고백합니다. 2연에서는 시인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의의 놀라운 일들로 역사 가운데 구원을 이루실 뿐 아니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구원의 하나님이심을 찬양합니다. 3연에서는 시선을 그들의 소산으로 돌려 창조와 역사 가운데 놀라운 큰 일을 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굽어 살피시고 땅에 비를 내리시는 분으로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사 풍성한 것들로 채우셨음을 감사하고 찬양하며 마무리합니다. 시편 66편 또한 총 3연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연에서 시인은 온 땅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권면하며 시를 시작합니다. 이어 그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역을 청중에게 고백하라고 요구하며 직접 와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라고 권면합니다. 이어 시인은 만민에게 가나안으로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요청합니다. 이러한 고백과 요청을 마치고 자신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온 땅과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개인의 기도까지도 들으시고 일하심을 고백합니다. 시편 67편에서 시인은 서두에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데 이 구절은 민수기 6장 24절에서 26절에 나오는 제사장의 축도 형식을 공동체의 기원으로 새롭게 변환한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 구함은 단지 그들의 안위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길과 구원을 깨닫게 하기 위한 고백입니다. 이어 시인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복을 통해 깨달음으로 모든 이방 민족이 공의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5절에서 시인은 땅이 그의 소산을 내었다는 고백을 하며 시인이 기도했던 내용들에 응답하셔서 그들에게 복을 주셨음을 고백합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복이 지속되기를 구하며 이스라엘 백성뿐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세 개의 시편은 민족들과 개인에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구원과 풍성한 복에 대해서 고백하고 찬양하며 만민들에게 찬양을 요청하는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특별히 67편은 형식과 내용에 있어서 단순히 하나님께서 복을 주심에 대한 감사를 뛰어넘어 제사장적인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러한 고백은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누림과 동시에 열방에게 하나님의 복을 흘려보내는 복의 근원이자 통로로 부름받은 존재가 이스라엘이었음을, 또한 그리스도인인 우리였음을 다시 되돌아보게 합니다. 시편 67편 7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사랑하는 기쁨 가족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복의 근원이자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존재입니다. 주께서 사명 따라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이 하나님께 받은 복을 풍성히 누리며 나누는 삶이 되길, 또한 복의 근원이 된 우리의 삶을 통해 세상이 주를 알게 되고 함께 찬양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